요즘은 이제 화려하고 색감이 있으면서 작은 조경을 요새 트렌드로.
네. 네.
네.
아, 아기 같은 느낌, 그런 트렌드죠.
그렇죠. 네.
이렇게 마무리 됐습니다. 이쁘시죠? 이제 이 잎이, 휴케라 잎이 더 활동적으로 이제 뿌리 내리고 하면 더 이쁘게 꽉 차서 저런 모습이 바로 나오겠죠. 우리가 요번에 오천 원 디씨하고 거기에 또 십 퍼센트 디씨에서 사천오백 원.
사천오백 원입니다. 네. 시월 이십사일부터 진행하고요. 어, 십일월 사일까지 마감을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제이비가든센터의 나무아빠 김종범입니다.
안녕하세요. 에버그린 농원 대표 나무왕 최명헌입니다.
지난번에 이어서 블루아이스 했죠.
네.
그 반응도가 너무 좋으셔갖고 더 달라고 했는데 물건이 <laughs> 없어서 못 줬죠.
너무 좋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또 하나 좋은 게 있습니다. 요즘에 무슨 조경을 좋아하죠? 일반 분들이?
요즘은 이제 화려하고 색감이 있으면서 작은 조경을 요새 트렌드로.
네. 네.
네.
아, 아기 같은 느낌, 그런 트렌드죠.
그렇죠. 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소개할 거는 화이트 스파이어, 화이트 스파이어죠. 사철 중에 미니 사철인데,
테두리가 핑크빛으로 변하는 아주 아름다운 사철나무죠.
근데 이, 우리가 이제 아직 날씨가 덜 추워졌기 때문에 핑크색이 좀 덜 나왔어요. 요렇게 핑크색이 이쁘게 나옵니다. 노지 식재도 좋지만 또 화분 분화용으로 식재도 좋죠.
좋죠.
네, 얼마나 이쁜가 한번 여기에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데코를 한번 해봤는데 테라코타, 테라세나 화분에 이렇게 심어 놓으면 상당히 이쁩니다. 내 우리 집 가정집 울타리를 이렇게 놓으면 어떻겠어요? 너무 예쁘죠?
네.
그리고 지금 우리가 이걸 찍기 전에 이거를 공동구매를 할 거잖아요.
맞습니다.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기존에 우리가 이거를 만 원에 판매를 했었거든요.
그렇죠.
우리가 요번에 오천 원 디씨하고 거기에 또 십 퍼센트 디씨에서 사천오백 원, 열 그루씩 주문을 할 수 있습니다.
사천오백 원입니다. 네.
열 그루 하면 사만 오천 원이죠. 지금 우리가 보낼 상품으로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일단 보통 이런 화분에 나무를 식재하면 삽수를, 그러니까 이런 가지를 하나만 꽂아서 나무를 만드는데, 지금 이 나무는 삽수를 두 개 꽂아서 더욱 풍성하게, 키는 조금 작아도 더욱 풍성함을 돋보일 수 있도록 만든 그런 나무죠.
아, 그러면 일반 분들은 난 열 개만 사고 스무 개로 갖고 싶다 하면 자르면 되겠네요.
네.
이렇게 자르면 돼요.
맞습니다. 예, 그대로 자르시면 됩니다.
예, 예, 자르면 말이 열 포기지 스무 포기가 되는 거네요.
맞습니다. 예.
아, 꿩 먹고 알 먹고입니다, 이게.
네, 맞습니다.
예.
예.
근데 중-, 이거를 식재하시는 분들이 어떻게 식재할지를 몰라요.
네.
그래서 제가 한번 우리 그 나무왕하고 한번 식재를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료는 화이트 스파이어 삼 센티미터짜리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두 번째는 휴케라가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 세 번째는 화분 식재할 때 중요한 테라코타 화분하고 상토하고 드림트리 완효성 비료가 있습니다. 요거를 넣어놓는 거하고 안 넣어놓는 거 얼마 차이 많이 나는지 모르시죠? 에메랄드 그린을 심어놨거든요.
네.
드림트리가 모자라서 두 줄 정도를 못 뿌렸어요.
네.
뿌린 데는 이만한데 안 뿌린 데는 요만해요.
음, 엄청난 거죠.
차이가 엄청납니다. 예, 그래서 이거를 뿌리냐 안 뿌리냐에 따라서 나무 크는 성장 속도가 매우 차이가 나는데, 나무왕이 배고프면 식사를 해야 하네요.
네. 하죠.
하면 힘도 좋아질 거 아니에요?
네, 힘도 좋아지죠.
나무도 똑같습니다.
예, 건강해지죠.
영양분을 주는 거하고 안 주는 거하고 차이점은 많이 나는데, 어, 일 년이면 요 정도 큽니다.
이 정도 크기 때문에 비싼 돈을 들여서 큰 걸 사도 좋겠지만 중요한 거는 작은 걸 심으면 어, 가성비는 훨씬 좋겠죠.
그렇죠. 네, 가성비도 좋고 이제 키우는 맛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예. 예. 저희는 그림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작은 거보다 큰 거로 심겠습니다.
네.
물건은 요겁니다. 또 큰 거를 원하시면 안 돼요.
맞습니다. 네.
지금 상토를 한번 잘라 볼게요. 전지가위로 이렇게 뒤를 자릅니다. 예. 예. 우리가 항상 노지에 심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심어 놓고 하는 게 아니라 미리 준비를 이렇게 해 놓으면요, 제가 어디에다가 심고 식재할 걸 딱 정확하게 나오거든요. 포트묘들은 일반 분들은 하나씩 막 심어 나가거든요.
네.
샘플을 깔아 놓고 그냥 위치 딱 정해 놓고 하면 쉽습니다. 예, 이렇게 빼갖고 일단 이렇게 놓습니다. 벌새방 이렇게 진열이 딱 됐죠.
네.
그럼 여기서 맞추는 거예요. 이렇게 딱 맞춰요.
음, 네.
우리가 몇 개가 들어가고 어떻게 들어갈 건가 딱 나오죠. 지금 이게 가운데 게 볼륨감이 좀 더 크잖아요.
네.
볼륨감을 맞추기 위해서 이렇게 넣어주시는 게 나올 것 같고요. 이제 휴케라를 우리가 한번 갖다 놓도록 하겠습니다. 휴케라를 뺄 때 뿌리가 완전히 안 돌았을지도 모르니까 거꾸로 이렇게 이렇게 놨습니다.
굳이 화이트 스파이어랑 휴케라랑 같이 혼식을 하신 이유가 있으신가요?
예. 아, 지금 휴케라 좀 작아 보이죠?
네.
이제 좀 있으면 펼쳐지는데 색감이, 색감 조화가 참 잘 나오죠? 뭐 말로 꼭 표현을 안 해도 저기 한번 보시면 될 거 아니?
아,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저렇게 보시면 되고, 지금 영양분을 줘야 되잖아요. 영양분을. 그러면 드림트리로, 예, 영양분을 이렇게 줍니다. 많이 줘도 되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많이 줘도 상관없습니다.
네.
이렇게 줬습니다. 여기서 마무리로 이 화분을 활용해서 상토를 마무리를 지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알겠어.
네.
채워주시면 됩니다.
저하고 나무왕하고 콤비가 딱딱 맞는 것 같은데 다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안 봐도 알죠 뭐, 그죠?
나중에 겨울이 되면은 화이트 스파이어도 빨갛게 물들고 휴케라도 색깔을 보존하니까 더 아름답게 되겠네요.
예. 그쵸?
맞습니다. 요즘 이런 컬러 조경이 대세이기 때문에, 어, 휴케라와 같이 이제 조경을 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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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실 사철 나무고 휴케라도 사계절 볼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겨울뿐만 아니라 사계절 모두 다 이용할 수 있다.
네네. 지금 가뭄이 들어서요, 물이 완벽하게 많이 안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물을 줄 때는 상토나 이런 거를 이렇게 깔끔하게 내려주시면 훨씬 좋습니다. 지금 처음에 심고 나서는 좀 지저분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좀 있으면 자리를 잡겠죠.
네.
자리가 잡으면서 싱싱하게 이렇게 나무가 잘 예쁘게 잘 나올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물을 조금 이따 한번 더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마무리 됐습니다. 이쁘시죠? 이제 이 잎이, 휴케라 잎이 더 활동적으로 이제 뿌리 내리고 하면 더 이쁘게 꽉 차서 저런 모습이 바로 나오겠죠. 화이트 스파이어 세 치짜리.
네, 기본 열 개 주문 가능하고요.
예.
어, 이천 개 한정으로 공동구매 예정입니다.
최소 주문량이 열
열 주.
예.
주고 그 다음부터는 낱개로도 시킬 수 있는 건가요?
예. 그럼요.
열다섯 개 해도 되고 열일곱 개.
예, 맞습니다.
뭐 우리 집 화단에 내가 열다섯 개밖에 안 들어갔는데 스무 개는 시켜서 다섯 개는 선물로 줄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필요한 만큼 하셔야지 될 거라고 생각하고, 저희가 이거를 어디서 주문을 받냐면요, 그 나무왕의 스마트 스토어 가셔서 판매를 해주셔도 되고요, 대림묘목 홈페이지에서 하셔도 되는데, 어, 지난번에 우리 밤내기에서 제가 졌습니다.
맞습니다. 네.
요번에도 제가 졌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제이비가든센터에 주문하시는 것도 좋겠지만 나무왕에서 많이 주문하시면 우리 젊은 친구가 우리나라 농업을 이끌어가는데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맞습니다.
네.
사실 뭐 제가 잘나서 이겼겠습니까? 이, 어, 나무 아빠님께서 정말 많이 도와주셨기 때문에, 어, 이번에 이겼는데 다음번에는 이겨서 <laughs>
<laughs> 네네. 아닙니다. 제가 후배한테는 밥을 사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나무왕에서 주문을 많이 해줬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제가 판매를 몇 개 더 하고 덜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둘이 이렇게 친분하기 때문에 나무왕이 요번에 블루아이스 이겼다고 저희 전 직원을 삼겹살 파티를 해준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유 됐다고 <laughs> 제가 사겠다고, 그래서 나, 나무왕 회사 직원하고 저희 직원하고 해서 같이 삼겹살 파티를 한번 하는 게 어떨까요?
네. 아, 좋습니다.
예, 그것도 한번 영상으로 올리면 좋을 것 같은데, 어, 항상 꺼지는 불보다 피어나는 불한테 더 밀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laughs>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러면서 화이트 스파이어
공동구매 기간이 언제부터 시작하는지 궁금해하실 거예요. 어, 시월 이십사일부터 진행하고요. 어, 십일월 사일까지 마감을 하겠습니다.
십일월 사일까지요.
네, 맞습니다.
제가 첫 번째 방문하시는 분들은 이 한 판을요, 요게 몇 개가 들어있냐면요, 이십 개가 들어있습니다.
네.
방문하시는 고객한테는 한 분한테 이십 개씩을 드리겠습니다. 예, 시작하는 날 이십사일 날부터 첫 번째 오시는 손님 한 분한테, 예, 어떤 분들은 막 일곱 시에 와서 기다리고 계신 분들이 있더라고요.
알겠습니다. 네, 한 분에게 드리겠습니다. 맞습니다.
예, 뭐 이십 개면, 어, 십만 원 정도 가치를 하니까, 어, 제가 보기에는 좋은 보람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제이비가든센터의 나무아빠 김종범이었습니다.
네, 에버그린 농원의 나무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